밀양 강가의 풍경입니다. 여기는 이제 밀양 삼당진읍 쪽입니다. 여기는 삼당진읍 쪽입니다. 여기 이제 저 아래 저 강, 저 멀리 보이는 저기가 이제 삼당진으로 건너가는 다리입니다. 지금 다른 쪽에는 비가 많이 와서 상당히 그 수해 피해가 많고 이러는데 다행히 이쪽 밀양 쪽에는 비는 많이 안 왔습니다. 안 와가지고 지금 밀양강에 강물도 많이 불어나지 않고 그러네요. 저 멀리 <laughs> 저기가 이제 밀양 종남산인데 종남산에는 지금 안개가 자욱하네요. 저기 터널에서 이제 산천호, KTX 산천호가 나오네요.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가면 밀양역입니다. 지금 저 산천호가 지나가는 저 너머 쪽에가 이제 부산대학교 밀양 캠퍼스가 있고, 제법 이제 벼 모를 심은 지가 좀 돼 가지고 지금 이제 벼가 제법 자란 듯 합니다. 파랗게 들리 그래 보이네요. 잔뜩 하늘이 흐립니다. 지금 이제 서울에서 내려오는 무궁화호 열차가 이제 지금 내려가네요. 저기 터널이 있거든요. 지금 현재 앞에 보이는 이게 이제 흐르는 이 강이 지금 밀양강입니다. 밀양강이 쭉 흘러서 이제 저 아래쪽 삼랑진 거쳐서 조금 내려가면 이제 그 낙동강 철교 있고 한데 거기서는 <clears throat> 낙동강 본류하고 이제 밀양강 이게 이제 같이 합쳐져서 흘러 내려갑니다.
여기 보면 <clears throat> 밀양강에 그 예쁜 풍경이 있어서 이걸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강 가장자리는 아닌데 약간 비켜가지고 여기 섬처럼 길쭉한 섬처럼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, 여기 버드나무가에 그 나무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요 잔영도 이쁘고 <laughs> 물에 비친 잔영도 이쁘고 참 이쁘죠. <laughs> 날씨가 깨끗이 맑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, 그래도 또 저 산허리에 저 안개가 자욱하니 우러져서 보기 좋습니다. 저 멀리 저게 이제 종남산인데, 요 밀양강에 이렇게 길쭉한 강섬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고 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이러니까 보기 좋습니다. 저기가 이제 예림 쪽입니다. 예림 아파트가 보이네요. 예림 그 옆에 이제 저 안개에 덮여 있는 저 산이 종남산입니다. 지금 종남산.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한국 하이바 있는 곳입니다. 한국 하이바입니다.
저 그 산자락에 있는 그 넘어간 이제 동산입니다. 동산. 여기가 이제 삼당진 건너가는 다리가 있고, 지금 부산 대구 간 그 신대구 고속도로가 지금 이 강가 쪽으로 쭉 펼쳐지가 있습니다. 지금 차들이 많이 다니고 있죠. 저기 신대구 고속도로. 저기 건물이 보이는 저기 이제 부산대학교 밀양 캠퍼스가 있는 곳입니다. 지금은 저 멀리 이제 조금 안개에 가려져 있습니다만 저기가 이제 삼당진 그 만어사 절이 있는 곳입니다. 여기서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.
제가 서 있는 위치가 삼당리읍 숭촌 요 칠성리 앞에 요 마을이 칠성리거든요. 칠성마을인데 칠성마을 바로 그 옆 그 낙동강 밀양강 뚝입니다. 밀양강 뚝에서 제가 오늘 밀양강의 그 작은 그 섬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다행히 밀양에는 뭐 비가 많이 안 와서 좀 안심입니다만은 다른 지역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수해가 심하다고 하네요. 장마에 안전관리 그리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